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친구들.
어, 너무 많이 났다. 어떡해. 이거 좀 일단은 이렇게 약간 지혈을 해줘야 되거든요. 뭐야? 어, 뭐야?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이다. 왜, 왜 또?
아, 잠깐만. 어! 코피 났어. 너무 무리해서 그래, 요즘에.
뭐야, 진짜.
국민이도 요즘 거의 친구랑 맨날 놀고 저도 맨날 놀거든요. 그러니까 코피가 나는데 진짜.
진짜 놀다가.
아, 아, 너무 많이 났다. 어떡해. 국민, 아, 국민아 나랑 둘 다 병원 가봐야 되겠는데 이거? 너무 무리했나 봐요 지금. 큰일 보다가 힘주니까 <laughs> 나왔어. 이제. 어, 진짜 많이 난다. 어떡해. 아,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국민아. 이거 코.
울어요.
아니야, 괜찮아. 코에다가 이거를 막아놓으면 돼. 엄마도 자주 나는데 이거 좀 일단은 이렇게 약간 지혈을 해줘야 되거든요. 저도 어제, 저도 헛갱님을 이제 헤어지기 전에 만나서 놀았는데,
놀다.
아니, 근데 노는 것도 노는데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일도 같이 하니까 코피가 난 거라니까요. 영상 한번 보시죠.
아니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병원 지금 쌀 코피 아!
코피 났어.
끼야님 코피 난 거 본 지 몇 달 됐거든요?
왜 이렇게 코피가 자주 나죠, 진짜? 저 병원 가볼까 봐. 나 건강검진 괜찮았거든요.
건강검진 같은 거 말고 이비인후과를 가보시라고 제발. 죽을까 봐 걱정돼서 그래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 저, 아니라고요?
저 병원 가볼게요. 지금 병원 갑니다. 자, 넘어가시죠. 뿅. 이게 근데 코피의 원인이 결국은 무리한 거긴 하거든요. 저 푸켓 갔다 오면서 국민이가 진짜 잠을 거의 안 자고 놀았거든요.
엄마 잘못이네.
아니야, 너가 재밌어서 논 거잖아. 근데 이비인후과 가보긴 해야 될 것 같아. 토깽이도 걱정하셨고.
음, 가주세요.
코, 코병원, 코병원.
그냥 안에 보기만 하는 거야, 국민.
엄마도 갈까? 엄마도 코피 좀 자주 나서. 저도 조금만 무리하면 코피가 나오거든요.
이거 안 나는 거 같다, 이제. 국민 멈춘 거 같아.
아니, 얘 유튜버예요. 코피 나니까 빨리 카메라 가져오래. <laughs> 맞아, 국민아? <laughs> 귀여워, 국민이.
지금 원래 오늘 병원을 갔어야 되는데 지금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병원도 못 갔거든요. 근데 지금 아홉 시인데 아직도 국민이가 또 놀고 있어. 국민, 너 어제 코피 많이 흘렸잖아. 국민, 너 이제 자야 돼. 이게 뭐야?
그냥 놀고 있어요.
뭐야, 이거 도장이잖아. 참 잘했어요. 국민, 이제 자자 이제.
아니야.
뭘 아니야. 그래서 아빠가 준비한 게 있어.
잠깐만요. 준비한 거야? 제, 저, 저도 코피 많이 흘렸는데 저도요?
아니요. 아, 이거 협찬 아니고요.
뭡니까?
직접 내 돈 내산.
이것도 제 거예요?
아니요.
아니, 잠깐만요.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
아니, 잠깐만. 이거 톡톡인데 뭐 누가 봐도 어린이 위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비타민 C가 중요하다 그래서 코피 흘리면 딱 찾아보니까 약간 코가 건조하거나 피로하거나 그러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타민 C를 샀습니다. 근데 이게 입, 입안에서 터진대.
그 엄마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들은 안 챙겨주는데.
아들이요? 제가 아들이에요?
아니, 아들은 잘 챙겨주는데.
<laughs>
아니, 왜 제 건 안 챙겨주는 겁니까?
엄마 먹어봐. 아, 누나 하나 주는 거야?
아, 누나도 주는 거야?
와. 근데 내 병원 가봐야지.
아니야.
어떤데? 맛은 어때?
맛있어? 아, 검지 나는.
엄지 나왔어? 괜찮아? 그럼 다 먹어봐. 오! 비타민 잘 먹는데? 맛있어?
아!
아!
아, 이거 그거잖아요. 그.
톡톡 튀어? 아이셔? 아이셔 느낌은 아니야?
아니, 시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찾아보니까 약간 복숭아 맛이 나고 톡톡 튄다고 하거든요?
너무 광고 같잖아요. <laughs> 혹시 광고 아니에요 이거?
아, 광고 아니야. 광고 아니야.
알고 보면 뒷광고 아니야. 뒷광고 아니야.
광고 아니야.
마리아님 그거 아세요?
뭐야?
제가 코피는 더 많이 흘리는데 솔직히 국민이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무리해서 그래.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 엄마 두 개 주다.
나 두 개, 두 개, 두 개 주는 거 봐.
<laughs>
그러니까 효자라니까 진짜 국민이가.
아, 이거 같이 드세요. 끼야님이 코피를 많이 흘렸어.
지금 갑...
내가 영상을 보니까 과거에도 코피 흘린 영상이 또 있더라고.
네. 잠깐 뭐 하시는 거야? 잠깐만요, 지금.
요즘에 맨날 끼야님이 힘이 없고, 근데 문제가 코피를 자주 흘려.
아, 조금만 힘들게 하면 코피가 나.
이거 진짜 한번 병원 가봅시다.
아니 코피를 조금만 무리를 하거나 아니면 제가 일을 좀 많이 하고 요즘 바빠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근데
아니, 노, 제가 보기에는 일보다 노느라고 그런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제가 일을 다 하고 남는 그 시간에 끝까지 놀아서 그래요.
아니, 국민이도 코피 많이 흘렸고 그 과거 영상 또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 한번 보, 보세요. 아니, 이거 아침부터 무슨 일이에요 지금?
분명히 지금 코피가 나가지고 일주일 내도록 연달아 놀았더니 애가 무리해가지고 코피가 났어.
<laughs> 놀다가 코피가 나요?
분명히 엄마가 너무 재밌는 것만 가득 채워줬지.
지금 진짜 이렇게 국민이도 흘리고 또 끼야님 또 흘린 게 또 있더라고.
우리는 역시 천생연분이야. 코피도 이렇게 비슷하게 흘려. 쉬어야 될 것 같아.
어쨌든 내일 병원 가서 진짜 한번 검사를 받아야 돼요. 왜냐면 지금
내일은 꼭 가. 누구? 너도 갈래? 너 코피 흘리잖아.
아, 나 먹잖아.
아, 먹고 있어서 괜찮아? 이게 만병통치약이 아니야.
내일 가서 한번 진짜 한번 결과를 한번 봅시다.
코피 많이 흘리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이유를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또 코피가 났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왜 계속 나지? 진짜 내일 병원 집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끼야님 또 코피 나셨다면서요?
아, 어제도 코피가 났는데 지금 쉬지를 못해서 계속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리고 제가 결정적인 이유를 좀 찾았어요. 여기 와보세요. 습도. 제가 딱 코피가 나서 습도를 확인하니까 이십구 퍼센트더라고요. 진짜 건조한 거거든요. 지금 보세요. 그래서 어제 가습기도 해놨어. 가습기도 물도 채워놓고 지금 물이 보세요. 여기 어제 요만큼 넣었거든요. 이만큼 줄어든 거예요. 집이 너무 건조하니까 이게 건조하면 코피가 많이 난다는데 일단 병원에 가야 돼요. 근데 마리아님 저 진짜 너무 속상해요. 한 시에 땄거든요. 지금 열두 시 반입니다. 지금 병원 문 닫으면 저 병원 못 가거든요. 마리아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아, 빨리 가요. <laughs> 그만 얘기해.
아, 일단 가봅시다.
지금 병원 왔거든요?
일단 등록부터 해볼게요.
콧구멍 보이는데?
이거 꽂아놨어요. 뭐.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받치고 있어요.
이상한 게 들어갔는데?
모르겠어요.
병원에서 뭐라 그런 겁니까, 지금?
아니 지금 치료를 여기 코를 있잖아요. 코피 나, 자주 난 곳을 이렇게 지졌었거든요. 콧물이 지금 계속 나는데 아 제가 좀 재연을 해드릴게요. 제가 병원에 가가지고 좀 사실 전 너무 걱정되는 거 혹시 나 죽을 병 있나 싶어가지고 선생님한테 선생님 혹시 저 죽을 병이라도 걸린 건 아닌지 <laughs> 선생님 이렇게 한숨 쉬더라고. 어참 건강검진 하셨죠? 피검사 이상 없으셨죠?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진지했나 봐. 근데 제가 물어보니까 제 코가 한쪽에서만 계속 코피가 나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기억이 잘 안 나서 확실히 제가 어제는 욕조에서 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과거 영상을 좀 찾아봤어요. 보이세요? 여기. 저 비행기에서 코피 났잖아요. 그래서 여기랑 또 똑같이 여기서 코피가 났더라고. 코피가 난 부분에서 피딱지가 이제 생겨서 이제 가라앉는데 그게 딱지가 생기니까 또 떨어지잖아요. 그럼 그때 또 코피가 또 타는 거지. 뭐 압력이 높은 비행기에서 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건조하거나 그게 딱 떨어지면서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너무 명쾌하게 저, 저의 그 걱정을 되게 약간의 비웃음을 해주셔서 마음이 편안해졌는데 연고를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이게 다치면 연고 바르잖아요. 근데 코에도 연고 발라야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진짜 코피 난 지 한 일 년 가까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이런 연고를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봉하지 말고.
면봉 하지 말고 노래요?
네, 이걸 그대로 넣으래요. 근데 여기는 안 나긴 했는데 여기도 코가 약하니까 같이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그게 끝이라고요?
네, 여기 연고를. 아니.
아, 많이 들어봤어요. 원래 연고는 좀만 바르는 거예요. <laughs> 지금 무슨.
아, 일단 지금 잘 발라졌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래도 저는 지금 약간 마음의 평안이었어. 이게 저의 피딱지였다고 합니다. 한 일 년 정도 계속 코피가 나 진짜 걱정을 했는데 단순한 해프닝으로. 아, 아무튼 다행입니다. 아.
놀지 마세요.
아니, 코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아니, 놀지 마시라고요.
농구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 너무 놀아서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 오해하실까봐 하는 얘기인데 저는 무엇을 하든 최선과 진심을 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든 아무 일 없어서 다행이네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